안녕하십니까. 큐브 큐브입니다. 이번, 오늘은, 이번에는 이 삼, 이 피라믹스를 맞춰보겠습니다. 2단계입니다. 이 피라믹스는 4단계까지 있습니다. 아, 4단계 맞구나. 이제 이 삼성 큐브에 삼성 큐브와 비교하면 십자가를 맞추는 것입니다. 이번 단계는. 이렇게 만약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음자 이건 공식 없고요 그냥 이렇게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엄청 쉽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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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역시나야 이때까지 키큐드였습니다 키우 감사합니다.